지티엑스 C 노선 내년 말에 착공을 합니까? 내년 상반기에 착공을 합니까?
이십삼 년 상반기.
상반기에 착공을 하죠.
예, 예.
네, 이 팔 호선 단절된 구간을 연결을 하게 되면 지티엑스 C 노선, B 노선과 연계까지 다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수도권 순환철도망이 다 완공이 되는 겁니다. 장관님께서 기간 안에 늦어도 이십팔 년 같이 개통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추진해 줄 수 있습니까?
네, 네.
네.
관심 갖고 적극 검토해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의정부실 김민철 의원입니다. 그 밤늦은 시간까지 고생이 많으십니다, 장관님. 그 이제 그 우리가 국토부가 이제 추진하는 그 국토 균형 발전, 이거는 이제 그 지역 간의 불균형도 이렇게 해소하고 또 그 불균형 해소로 인해서 이제 우리 국민들 생활이 이렇게 좀 그 균등하게 이렇게 그 향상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이죠.
네.
네. 그래서 이제 다른 보다도 여기 피피티를 한번 띄워주시죠. 그 수도권 그 순환철도망이 무언지는 알고 계시죠?
네, 네.
네. 한번 보시면 지금 점선으로 돼 있는 데는 지금 현재 그 철도가 나 있지 않는 곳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언제부터 시작됐는가 봤더니 구십칠 년부터 이십오 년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 부분을 이십오 년 됐는데 지금까지 완공이 안 됐는데 딱 보시면 그 제가 경기 북부 지역은 항상 교토 균형 발전의 사각지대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딱 철도도 그렇게 돼 있어요. 한번 봐보세요. 지금 그 남부 쪽이나 이런 쪽은 전부 다 그 완성이 됐고 지금 되지 않는 곳이 그 교외선 그리고 그 별내 별가람선 그리고 별가람에서 의정부 탑석역 선이 지금 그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. 그런데 이십사 년 내년 말부터는 해서 그 후부터 이제 교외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운행을 하기로 확정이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별, 별내에서 별가람 삼 점 이 킬로미터 구간도 이제 예타가 들어가서 사 차 철도망에 확정이 돼서 들어가 있고요. 그런데 별가람에서 의정부 팔 점 칠 킬로미터 구간은 그 지난해 그 사 차 철도망 구축 계획안에 이제 추가 검토 사업으로 포함은 돼 있습니다. 그러나 여기에 이제 진행이 전혀 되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걸 가장 빨리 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? 장관님, 어떤 절차를 밟아야지 가장 빨리 그걸 진행을 시킬 수 있겠어요? 나머지 그 별가람에서 의정부 구간 팔 점 칠 킬로미터 구간을.
예, 말씀을 해 주시죠.
네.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 정책적으로도 그 구간만 유일하게 이제 남는 구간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지티엑스 C 노선이 그 내년 말에 착공 확-, 확실히 합니까? 지티엑스 C 노선.
예, 시, 예.
내년 말에 확-, 그 착공을 합니까? 내년 상반기에 착공을 합니까?
이십삼 년 상반기.
상반기에 착공을 하죠.
예, 예.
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십팔 년에 완공이 되고, 그리고 비노선이 그 삼십 년으로 보니까 돼 있더라고. 이십사 년에 시작을 해서.
네.
그렇게 될 때 이 팔 호선 단절된 구간을 연결을 하게 되면 지티에스 C, C 노선, B 노선과 연계까지 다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수도권 그 순환철도망이 다 완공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우리 장관님께서 좀 그 기간 안에 늦어도 이십팔 년 그 같이 개통할 수 있도록 그 관심을 갖고 좀 아까 같이 합법적인 선에서 적극적으로 추진해 줄 수 있습니까?
네, 네.
네.
관심 갖고 적극 검토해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그리고 그 또 한 가지는 이제 경기 북부 지역의 도로 보급률이 전국에 이제 거의 최하입니다. 세종 빼고는. 그런데 이제 그 아까 이제 우리 의원님 질문을 던질 때 이제 재정 민자를 말씀하셨는데 경기 북부 지역에는 그 재정 도로가 몇 군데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? 재정, 재정 고속도로가 지금 한 군데 있습니다.
경기 북부에 하나요? 예.
네. 그 남부 쪽은 한 열 군데 이렇게 있는데 그것도 이제 그 제일 순환선 십일 점 사 킬로미터 되는 거 그거 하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만큼 그 북부 지역에 열악하는데 재정은 없고, 그러나 이제 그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는 민자 고속도로잖아요. 그걸 포함을 해도 그 전국의 최하위권에 들어가 있습니다. 도로 보급률은. 그래서 그 지금 현재 민자 고속도로 수익이 이천십칠 년 때보다 지금 훨씬 그 많은 한 세 배, 네 배 정도의 수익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구간의 그 수익이 애초 예측했던 것보다 상당히 더 많이 나는데 음. 이 부분이 많이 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의 통행료를 인하를 좀 해야 된다. 그 인하하는 방법, 그 수익이 나면 인하시키는 방법을 좀 저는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항상 북부 지역은 열악하고 민자로에서 없다면 도로 내줄게. 그러나 돈은 니들이 내고 타고 다녀. 지금 이렇게 해서 북부 지역에 에스오씨 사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국토부에서 좀 지양하고 재정 고속도로, 재정 도로를 많이 이렇게 건축하는데, 그 건설하는데 우리 장관님께서 신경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시.
예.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김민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김선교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